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여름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편하고 예쁜 여름 신발 추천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여름 슈즈들에 잘 어울리는 뽀송뽀송한 룩들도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뚜둥! 오늘 소개할 신발은 바로 플러피 시트러스라는 브랜드 제품들인데요. 이 브랜드가 딱 저의 추구미, 편한데 예쁘고 또 흔하지 않은 그런 감성의 브랜드거든요.
특히 이번 24 SS 컬렉션은 구름에서 영감을 받았대요. 그래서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폭신 말랑함과 극강의 편안함을 선사하는 그런 슈즈들입니다.
그럼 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어울리는 룩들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쿠모 샌들입니다. 쿠모가 일본어로 구름이라는 뜻이래요. square toe 디자인에 벌집 모양으로 위빙이 되어 있는 샌들인데요. 색상도 이렇게 다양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무게도 228g밖에 안 돼서 정말 정말 가볍고 구름 같은 착용감이고요. 제가 평소에 길고 큰 청바지를 자주 입는데 이거 딱 신으면 땅에 안 끌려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도 긴 바지에 신을 수 있는 샌들이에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컬러는 피치 베이지 색상인데요. 베이지에 피치 한 방울 섞인 여리여리한 색상이에요.
러버 슈즈에서 잘 보기 힘든 색상인데다가 이게 피부톤이랑도 잘 어우러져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청바지, 맨발, 양말 어디에든 다 잘 어울리고 완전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컬러라 추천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발볼이 넓은 240인데 37 사이즈가 되게 편하게 잘 맞았어요. 그래서 양말 신을 거를 감안하셔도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제 픽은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브라운이 진짜 빈티지하고 예쁘더라고요.
약간 저렇게 빈티지한 룩에 되게 잘 어울리고 딱 예쁜 밤껍질색? 뭔가 고급스러움도 있고요. 얘가 오염도 딱히 신경 안 써도 되는 컬러라서 저의 차애 컬러로 선정되었습니다. 탕탕탕.
그리고 화이트 컬러. 화이트는 여름에 기본으로 하나쯤 있으면 여기저기 다 신기 좋은 색상이죠.
근데 나는 너무 하얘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안 신어봐서 그래요. 얘가 제일 시원해 보여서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고 이 소재가 또 오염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냥 묻으면 물티슈로 슥슥 닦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따 시원해 보이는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블랙 컬러입니다. 블랙은 말하지 않아도 가장 기본 컬러죠. 근데 이게 블랙인데 또 너무 새까마면 여름에 코디하기 좀 어렵거든요.
근데 얘가 살짝 차콜 같은 블랙이라서 훨씬 휘뚜루마뚜루 신기 편하고 제가 요즘 이거를 진짜 자주 신고 있어요. 그냥 집 앞에 나갈 때도 툭툭 신고 나가면 되기 때문에 나는 그냥 무난한 게 짱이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포지타노 플립플랍이에요. 여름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쪼리잖아요. 얘는 square toe shape이라서 일반적인 쪼리 제품들보다 훨씬 유니크하고 엄청나게 가벼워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우리 장마철에 길 가다가 갑자기 쪼리 떨어진 적 많잖아요. 얘는 일체형 구조기 때문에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쪼리 구입하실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이에요. 제일 먼저 베이지 컬러. 이런 소재의 베이지 컬러가 이쁜 게 잘 없거든요. 근데 진짜 세련되고 엄청 고급진 베이지 색상이에요.
그래서 신었을 때 발도 뭔가 하얘 보이고 거의 모든 옷에 다 잘 어울리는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제 one pick 컬러고요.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5단위를 신고 좀 넉넉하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 사이즈 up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화이트 컬러 보여드릴게요. 화이트가 확실히 진짜 시원해 보이죠?
바다 가서도 그 파랑이랑 대비되면서 제일 예쁠 것 같은 색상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오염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뭐 너무 하얘서 때탈 것 같아, 뭐 누래질 것 같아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화이트는 기본으로 딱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색상이에요.
마지막은 역시 블랙. 블랙은 뭐 기본이죠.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고 뭐 집 앞에 나갈 때도 너무 찰떡이고 그냥 손이 제일 자주 갈 컬러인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신발 진짜 그냥 막 신는다, 난 그냥 무난한 게 최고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누이 메리제인 슈즈입니다. 저 러버에서 이런 디자인 처음 봤어요.
발이 불편하거나 뭐 비에 젖을 걱정 없이 장마철에도 메리제인 슈즈를 신을 수 있다. 그리고 246g 너무 가벼워요. 얘가 굽도 꽤 있어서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디자인이에요. 스트랩도 뭐 열고 닫을 필요 없이 그냥 앞으로 쭉 당겨서 쭉 신으면 돼서 너무 편해요. 이거 완전 제 스타일.
먼저 메리제인 블랙 컬러도 완전 생블랙 아니고 살짝 차콜 같은 블랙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생블랙이었으면 너무 세 보일 수도 있는데 훨씬 덜 더워 보이고 덜 세 보인다. 그래서 저처럼 뭐 원피스나 워머랑 코디해주시면 되게 사랑스럽고요. 이거 짧은 치마에도 예쁘더라고요. 얘는 가을까지 되게 잘 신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 이 화이트 컬러는 정말 만화 주인공이 신을 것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블랙보다 좀 더 뽀짝하고 얘는 블루 컬러 데님 소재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나는 쿠모 샌들보다 좀 더 여성스럽고 키치한 디자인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누이 메리제인 화이트 완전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 슈즈는 누베 뮬입니다. 앞코가 막혀있는 뮬이고요. 진짜 편하게 툭 신으면 되는 슬리퍼인데 스퀘어 형태의 컬러감도 고급져서 포멀한 느낌도 주는 신발입니다.
이게 굽도 있어서 긴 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그냥 휘뚜루마뚜루 다 잘 신어질 것 같은 신발이에요. 이게 보시면 옆부분에 통풍되는 구멍도 있어서 답답함 no no, 쾌적한 착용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누베뮬 저의 one pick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무슨 초콜릿 같지 않나요? 저는 레드삭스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진짜 통통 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또 그냥 무난한 양말이나 맨발에 신으면 또 가장 무난한 색깔이거든요. 이런 색상의 이런 플랫폼 뮬은 정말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컬러는 약간 실내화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내화로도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왜냐면 이게 키도 되게 커 보이고 발도 편하고 이 쉐입이 또 이쁘기 때문에 나는 실내에서도 예쁜 거 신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요. 실외에서도 저처럼 청바지나 가벼운 룩에 슬리퍼처럼 신어주면 되게 멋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실내용, 실외용 다 추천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이트 카키 컬러. 되게 밀키한 카키 색상인데 브라운은 좀 튈 것 같고 화이트는 너무 하얗다. 그러면 라이트 카키 추천입니다. 얘가 색감이 진짜 여리여리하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연청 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화이트 팬츠 여러 하의에 다 잘 어울려서 은근히 코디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흔하지 않은 색 찾으시는 분들은 라이트 카키 추천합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이 가방이 있는데요. 이게 베이글백이라고 진짜 베이글 모양처럼 생긴 가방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신발이랑 같은 소재의 가방이에요. 그래서 엄청 가볍고 비 오는 날에도 이제 소지품을 편하게 막 넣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거든요. 근데 멀리서 보면 약간 가죽 같은 느낌도 나는데 진짜 신기한 소재고요. 저는 장마철에 막 진짜 손도 무겁고 막 우산까지 들어야 되는데 이 가방 딱 들고 나가면 젖어도 걱정 없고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짜잔! 그래서 이렇게 플러피 시트러스와 함께한 영상 끝이 났는데요. 제품 정보랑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고요. 제품 할인이랑 구독자 이벤트도 빵빵하게 받아왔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